그러면 자산은 계약금 얼마인지 여쭤봐도 돼요? 음, 제가 절대 무덤까지 갈.
네.
대박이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저 잘생겨 보여요. <laughs> 어떤 외모 느낌을 좀 좋아하세요?
하, 솔직하게 말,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네.
저는 이제 씨 같은 스타일이에요. 아, 왜 설레지? 흙심인 대호. 강남 너무 오랜만에 온다. 강남은 나 없이도 잘 돌아가는구나.
대호님 내년이면 솔로 십 년이잖아요.
축하드립니다. 십 년이면 이제 마법 좀 쓸 때가 됐는데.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뭐야? 드디어 올 게 온 건가?
짝 좀 만드셔야죠 이제. 여기 듀오 본사입니다. 역삼동.
대박이네. 예전에 이 듀오 회장님을 한번 뵌 적이 있거든. 회장님 그러셨어요. 대호 씨 필요하실 때 연락 주세요.
그때가 지금입니다.
그날이 왔구나. 근데 저는 진짜 솔직하게 할 거예요. 저 이렇게 왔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온 거야. 잘 보이고 막 이런 거 없어. 나는 오늘 그냥 제대로. 그래서 오히려 오늘을 기점으로 결혼을 못 할 수도 있어. <laughs> 오늘을 기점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악수 한번. 아우, 반갑습니다. 요즘 라이징 스타 이렇게 뵙다니.
라이징 스타, 마흔둘의 라이징 스타.
<laughs>
근데 석진 형님은 언제부터 여기 이렇게?
저 이번에 이제 모델이 되셨고
제가 상태가 아주 좋을 때는 하석진 씨 얘기도 한번 들어봐도
언제 언제 들어보셨어요?
아주 좋을 때 상태가. 실제로 오만 명이 결혼을 한 거예요?
네, 올해 이제 저희 듀오가 어, 창립 삼십 주년이 됐고요.
아, 진짜 오래됐구나.
네, 드디어 오만 성원 이어서 지금 오만 이천 분도 넘어섰습니다. 하루에 평균 일곱 분 이상.
와, 삼십 년씩이나 됐어요?
네.
내가 그럼 열두 살 때 생겼네? 여기 올 줄은 몰랐네. <laughs> 제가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솔로 십 주년이에요.
어,
<laughs> 그래서 지금 상태를 한번 체, 체크해 보려고.
네. 일단은 결혼에 대한 의지가 있으세요, 솔직히?
저는 오십 전에 할 겁니다.
오십 전에?
네. <laughs> 오십 전.
팔십사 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다.
출산 의지도 있으신 거죠?
그러면
그러면 오십 전으로 잡으시기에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으셔야 돼요.
말씀 빡빡하게 하시네.
<laughs> 현실을 정확히 알려드리는 것.
<laughs> 맞습니다.
쓸데없는 환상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성혼으로 바로 가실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는 게 제 역할입니다.
네. 네.
일단 저희 듀오만의 장점이 있다면 신원이 확실한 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어, 혼인관계, 가족관계, 최종 학력을 저희가 떼봐요. 위임장을 받아서. 요게 이제 예, 위조가 가능한 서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봐요? 오, 응.
그 다음에 전년도 원천징수라든가 재직증명까지 받아야 신원 인증이 확실히 끝나고 그 다음에 회원활동을 하고 매칭이 가능하신 거예요.
음.
거기에 이제 듀오님이, 거기에 이제 듀오님이, 아니 듀오님이래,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김듀오대호. <laughs> 듀오대호.
그리고 이제 듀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회원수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어,
대호님의 이상형은 너무 많죠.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상대방도 대호님이 이상형이어야 되잖아요. 쌍방이 이상형인 분들, 교집합인 분들 찾아드리는 거예요.
에,
그러기 위해서는 회원이 많아야지 가능하겠죠.
음,
그리고 가장 최근 연애는 언제세요?
마지막 연애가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십 년 전.
어, 십 년 전.
네.
음, 약간 후련해지는데. <laughs> 몇 번 정도 그럼 연애해 보신 것 같아요?
저는 연애를 제대하고 처음 했어요.
제대하고 처음? 어, 어, 네.
그래서 네 번, 다섯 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예.
그중에 결혼하고 싶었던 분도 있으셨어요?
저는 매 순간 결혼하려고.
어, 진짜?
네. 근데 항상 인연이라는 게 사소한 다툼들 때문에 이렇게 헤어지게.
음. 다툼들.
예.
음. 근데 진짜 결혼은 타이밍이 중요해요.
맞아요.
그리고 대호님은 지금이 타이밍이다.
지금이다.
네, 지금이다. 네.
오케이, let's go. <laughs>
그러면 어떤 분 좀 만나고 싶으신지 여쭤볼게요.
그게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귀찮게 안 하는 스타일.
음.
<laughs> 진짜 진지하게 자신의 인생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귀찮게. 음, 음, 음.
그래서 손잡고 그냥 같은 방향을 보면서 같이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서로만 바, 서로를 바라보지 않고 가장 힘들고 지치고 힘들 때 옆에 있는 그런 영 번 친구?
네.
나 틀렸어?
<laughs> 외모 좀 많이 보세요, 솔직히?
어. <laughs> 많이 봅니다.
네.
예.
아, 어떤 외모 느낌을 좀 좋아하세요?
하... 저는
아, 생각만 해도 좋으신가 봐요. <laughs>
솔직하게만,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네.
저는 이제 고윤정 씨 같은 스타일이에요.
아, 고윤정님 같은 스타일.
예. 미안, 미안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예. 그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쓰면은 약간 매칭에 도움이 되나요?
네, 왜냐면 저희가 프로필 나갈 때 사진이 나가요. 최대 세 장.
아, 스노우는 아니죠.
<laughs> 어플 쓰시거나 그다음에 실물과 너무 다르시면 저희가 반려를 합니다.
음. 예. 아, 무교입니다.
네. 종교는 무교로 알고 있어요. 상대 종교는 어디까지 수용 가능하세요?
아, 근데 너무 약간 종교에 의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모든 종교 수용 가능한데 나한테 강요하거나 강하지만 않으면 다 괜찮다.
예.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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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거기까지도 가능해요.
나이 차이. 음, 어디요?
뭐 만약에 종교적인 이유로 뭐 제사 지내는 것도 어렵다? 어, 오케이.
네. 아, 진짜?
예.
어, 그러면은 친척분들 다 모이시던데 거기 이제 부인분만 안 오셔도 상관이 없다.
예. 근데 내가 사랑한다면?
어, 확실히 그거를 이제 딱 쉴드를 해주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럼요.
어, 그거 중요해요.
예. 내 사람인데?
오케이. 이거 굉장히 장점이에요.
네. 그건 상관없어요.
이 부분에서 여성분들이 많이 대호님을 만나기가 좀 꺼리는 부분이 있었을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 확실히 정리가 됐다, 이번에.
아, 그러니까 결정사, 특히 이제 듀오 같은 경우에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생각을 항상 해왔거든요.
음,
뭔가 가입이 어려울 것 같고, 뭔가 기준도 까다로울 것 같고, 뭔가 나는 중간에 탈락할 것 같고 막, 예, 뭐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거든요.
탈락할 거. 네. 일부 어떤 분들은 막 유명한 사람, 재벌 이런 분들만 오시는지 아는데 그렇지 않고요.
예.
누구나 편하게 오시면 돼요.
저희끼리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남자 아나운서는 인기가 없다.
인기 많아요.
아, 그래요?
그럼요.
오.
일단은 외모 다 되시잖아요. 우리 대호님만 봐도 앞에서 보니까 더 잘생기셨어요.
보통 다 되죠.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많이 보고 봤을 때 좀 이렇게 막 사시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외모가 아니요.
이거 위스키예요? <laughs> 아니시죠?
그거에 비해서는 외모가 진짜 좋으세요.
어쨌든 너무 감사한 게 자신감이 조금씩 차오르고 있거든요.
네. 할 거예요.
요 느낌으로 이제 바로 가입 한번 해볼까요?
음. 직접 좀 작성을 해주시죠.
내가 드디어 요걸 써본다. <laughs> 진짜.
근데 이걸 쓰면서 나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많이 말씀하세요.
맞아요. 남자고요. 초혼입니다.
작업이 또 필요하고 쓰시다 보면 아, 두 개예요.
아, 저 주소가 저는 두 개라. 이런 것도 다 어필이 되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엄청난 어필이죠.
흡연 안 한다. 흡연을 안 합니다, 제가.
흡연 안 하는 거 굉장한 장점이에요.
음주는 아, 한다. 죄송합니다. 취미는 너무 많아서 네. 취미 비바리움, 농사. 요런 게 혹시 있으면 등급에 지장을 좀 주나요?
네. 등급이라는 건 없어요.
그치? 맞아.
감히 사람을 어떻게 등급을 매겨요.
맞아요. 그럼 이런 취미들이 혹시 사람들의 호감도를 좀 약간 떨어뜨리나요?
네. 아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서로 이제 관심사가 비슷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이런 취미가 있는 분을 좋아하는 분들을 또 매칭을 해드리는 거죠.
음. 어? 근데 개인적으로 제 취미이긴 하지만 상대방은 이런 취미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아, 왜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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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능하긴 한데 약간 이기적인 것 같아요.
둘 다 이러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 저 진짜 이기적이에요. 네, 저 진짜 이기적.
그 다음에 이제 수입이라든가 이제 자산 이런 걸 좀 여쭤봐요.
네. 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왔군요.
네.
음,
<laughs> 요즘 수입은 좀 어떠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
퇴사를 하고 구 개월 동안 제가 지금 엠비씨를 다녔다면 한 사 년 정도 다닌 연봉.
<gasps> 와우.
네. 사 년을 땡겨서 한 느낌?
어, 네네.
네.
이거는 굉장한 플러스죠.
예.
그러면 자산은?
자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은 주소지가 두 개가 있고, 예.
어, 네.
지금 회사에 들어갈 때 계약금도 받았으니까, 예.
계약금. 음, 계약금 얼마인지 여쭤봐도 돼요?
선생님께.
네, 네.
아니, 마이크가 다 있어가지고.
아, 그럼 여기, 아, 여기, 여기 잠깐 숫자로만 잠깐.
<laughs>
음, 제가 절대 무덤까지 갈.
예.
어, 진짜?
그죠? 네. 좀, 적,
근데 이게 헷갈리네.
좀 적어요.
아, 적은 쪽. 아, 거기, 거기.
그럼요.
대박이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더 잘생겨 보여요. <laughs>
올해 결혼한다이.
네.
올해 결혼한다. 아, 올해, 올해 얼마 안 남았구나. 어, 내년에 한다.
올해는 조금 빠르고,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에는 옆에 누가 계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 희망상대.
네. 요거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데, 일단 직업부터 본인이 조금 원하는
아, 음, 예술 스포츠계.
예술 스포츠계, 어, 주변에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네. 근데 같은 방송은 좀 말고 좀 약간 미술이나 음악, 예, 그쪽 예술계가 더 좋아요.
네. 음악이나. 음. 저희 듀오의 그런 회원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다행이다. 그럼 이제 이게 작성하고 그러면 다음은
일단은 이제 신원 인증이 끝나면 매칭 매니저가 배정이 돼요.
네. 고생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매칭 매니저.
<laughs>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좀 괴롭혀도 되는 거죠, 매칭 매니저님.
아유, 괴롭히다뇨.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잘 매칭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어,
요것도 그냥 저희가 적은 게 아니고요. 성혼하신 분들을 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서 요런 부분이 맞는 분들이 성혼이 되더라.
어. 그래서 이런, 아, 이게 주요한 그런 요소인 거구나.
요소인 거예요.
아.
네, 저희가 디엠에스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음,
거기에서 일 차로 한번 매칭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사람 매칭이 들어가서 이제 한 달에 두 번, 그런데 한 번 프로필을 보낼 때 두세 분 정도의 프로필을 이메일로 보내드려요.
음, 두 번. 음. 아,
네, 여성 프로필이 이렇게 가요. 자, 그런데 이름은 안 알려드려요. 왜냐하면 개인정보.
개인정보니까.
대신 만남이 확정됐어.
아,
그러면 성함을 알려드리고 평일에 만남이 잡히면 그날 오전에 성함과 전화번호 알려드리고 주말에 만남이 잡히면 그 전날 날짜, 시간, 장소를 다 조율해서 정해드려요.
음,
그래서 편하게 그냥 나가시기만 하면 돼요.
어, 나 왜 설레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에는 옆에 누가 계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 크리스마스를 십 년째 혼자 보내고 있습니다.
어, 너무 슬프다.
<laughs> 십 년째. 네.
오늘 상담 받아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사람을 만나려면 일단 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상대방을 만나기 위한 뭔가 준비 작업을 한 느낌? 내가 지금 어떤 상태고 나라는 사람이 어떻다라고 이제 한번 진단해 본 느낌?
네.
이제는 좀 뭔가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그게 살짝 들었어요. 예, 희망 같은 게?
그리고 저도 이제 결혼을 오래 생활을 유지한 사람으로서 누군가를 맞춰줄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게 결혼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사는 거잖아요.
맞아요.
누군가를 맞춰줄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듀오하세요. 네.
매니저님께서는 다시 한번 결혼을 하라고 한다면 결혼을 또 하시겠습니까?
네. 저요?
아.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저는 다시 태어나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난 매니저님 때문에 난 이거 한다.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난 진짜 이게 맞다고 생각해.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 진짜 저는 믿고 합니다, 진짜.
맞아요. 네. 네. 어, 우리 남편 보면 너무 충격받을 것 같은데.
아, 어.